아, 고와라.
오트밀. 이 둘째 날은 오트밀 먹지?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맛있어? 우와, 더 잘 먹네. 맛이 어때? <laughs> 아, 맛이 어때? 먹어봐, 씹어서 먹어봐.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밥도 잘 먹네. 아이고 맛있어. 맛있어?
또 줄게. 또 줄게. 아이고, 맛있다. 이거 예성이 그릇이야. 이쁘지? 예성이 그릇. 곰돌이네, 곰돌이. <laughs> 곰돌이야? 응, 예성이 곰돌이야. 그치? 예성이 닮은 거잖아. 그치? <laughs> 아이고, 맛있어. 아직 입 벌리는 거 모르지? 엄마가 주면 입 아 하고 벌리는 거야. 어우, 잘 먹는다. 진짜 잘 먹는다. 아우, 잘 먹어. 아우, 이뻐. 아, 이뻐. 잘했어. 아우, 너무 잘 먹는다. 아우, 착해. 아우, 착해. 맛있어? 너무 맛있어. 아, <laughs> 응. 맛있어? 고소하지? 어제랑 다르지? 고소해? 어, 이거 이렇게 만지면 안 돼. 고소, 턱 빠지. 맛있어? 진짜 잘 먹는다, 예성아. 아, 옳지. 땅야, 아이, 잘 먹어. 또 먹자, 오트밀. 아이고, 많다. <laughs> 그 잘 먹네, 뱉지도 않고. 엄마가 만든 거 맛있어? 맛있어? 응, 여기 조금 흘려줄게. 옳지, 잘 먹네. 우리 아들 잘생겼네. 맛있어. 아우, 맛있어. 고소하지? 맛있어? 아. <laughs> 아, 맛있어? 오트밀이야, 오트밀. 귀리. 맛있지? <laughs> 아, 이뻐. 먹는 것도 이뻐. <laughs> 먹는 것도 이뻐. 아우, 잘 먹는다. 근데 우리 예성 많이 안 뱉는다. 다른 친구는 많이 뱉는데 예성이는 많이 안 뱉네. <laughs> 아구 맛있다. 아구 맛있다. 아이고, 맛있어, 맛있어. 아우, 울지도 않고 잘 먹네. <laughs> 바로 울면 어떡해. 아, 자, 앉아봐. 우와, 맛있어. 이거 먹어. 또 맘마 먹자. 우유 먹자. 예쁜 땅이 다시 맘마. 예성이 어디 볼까? 저 피아노 방 보는 거야? <laughs> 왜 그래? 그 맛있지? 그리고 예성이 잘. 우와, 예성이 이만큼 먹었어. 봐봐. 우와, 이만큼 먹었어. 맛있어? 아, 귀여워. 우는 것도 예뻐.
아. <laughs> 우리 예쁜 예정이 아구 예뻐. 옷 두 번째 날에 오트밀 먹지? 왜? <laughs> 앉기 싫어. 아구 맛있다. 조금 더 먹어야 돼. 그래야지 분유 먹지. 어? 그래야지 분유 맘마 먹잖아. 그치? 이거 먹어야지 분유 먹는 거야. 아이고 맛있다. <laughs> 아 이뻐. 아 이뻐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왜? 이거 먹어. 맛있다. 이렇게 씹어서 먹어. <laughs> 울다가 웃더라? 울다가 웃어? 맛있지? 이렇게 먹고 이렇게 생겨. 먹고 생기면 엄마가 또 줄게. 아. <laughs> 오, 좋아. 아이, 좋아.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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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아구 좋아. 아구 좋아. 아구 좋아. 맛있어. 맛있어. 맛있어요. 맛있어. 아이고 좋아. <laughs> 어우, 잘 먹는다. 떨어지잖아. 그치, 여기. 이것도, 옳지. 이것도 떨어지지 않게. 내꺼. 아차. 어이차. 우리 애땅이 아주 이뻐. 이거 왜 턱받이가 좋아? 이거 좋아? 아이고 좋아, 사랑해. 안 돼, 그거 먹으면 안 돼. 자, 오늘은 더 잘 먹는다. 그치, 오트밀이 더 맛있지. 고소하고 더 맛있지? 아, 예정아 여기 봐봐. 아, 오차. 오차. 어구 좋아. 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엄마가 해준 거 맛있어? 아, 잠깐만, 한 번만 더. 얼자. 얼자. 아이 맛있어. 흘리지도 않고 먹네. 흘리지도 않고 먹었어? 오늘은 더 잘 앉아있네. 아. 우와, 잘 먹었어. 아이 이뻐. 예성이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? 응? 예성이 왜 이렇게 이뻐? 아? 누구 닮아서 이렇게 이뻐? 아? 누구 닮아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? 다 먹었다 이제. 예성아 이거 봐봐. 우와. 우와, 이거 봐, 예성아 이거 봐. 우와, 다 먹었다. 예성이 최고. 예성이 최고. 예성이 최고. 잠깐만. 이제 마지막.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그치? 너무 잘 먹는다 우리 예성이. 어제보다 더 잘 먹는데? 우와, 맛있어? 무슨 맛 나? 고소하지? 우와!
<laughs> 왜 그래, 왜 그래? 왜 울어, 왜 울어? 야, 아이, 맛있어. 뚜뚜뚜? 왜 울어? 잘 먹는데 왜 울어? 이거 먹어야지 엄마가 우유 주지. 뭐야 이거는? 빠빠빠. <laughs> 짜짜짜짜짜짜짜짜. 아이, 좋아. 아이, 이뻐. 예쁜 예정이. 에? 어? 아, 여기 앉기 싫어서 그래. 응. 먹고 싶은데 여기 앉기 싫어. 근데 여기 계속 앉는 연습 해야 돼. 어? 아. 예쁜 예성이. 우와, 우리 예성이 칭찬해줘야지. 다 먹었어. 이거 봐봐. 봐봐. 이거 봐봐, 예성아. 우와, 다 먹었어. 예성이가 이만큼 다 먹었어. 잘했어, 최고. 자, 엄마 하이파이브. 파이브. 해봐. 우와, 엄마 하이파이브 했어? 아니. 엄마 하이파이브 했어? 또, 잘했어. 마지막 한 번만 더 먹어보자. 마지막 한 번만. 잘 먹었어? 잘 먹었어? 아, 잘 먹었어. 아, 잘 먹었어. 우와, 이거 봐봐, 예성아. 우와, 예성이 최고. 우와, 다 먹었어요. 예성이 다 먹 손도리. 다 먹었어요, 엄마 최고. 손. 우와, 잘했어.